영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 성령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영의 아버지시요, 성령은 영의 어머니이십니다. 혼은 육신에 속한 형체입니다. 고로 육신을 많이 닮았습니다. 이 말하는 것도 성격도 그러합니다. 꿈에 자기 혼을 보면 육신의 마음을 거의 그대로 가지고 삽니다. 말도 낮에 육신이 한 말을 혼이 그대로 합니다. 혼으로서 보다 세련되게 할 뿐입니다. 성격도 거의 비슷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였습니다. 이 말은 영에 따라 혼도 육도 잘 되기도 하고 못 되기도 한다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육에 따라 혼도 영도 잘 되기도 하고 못 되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육신 따라 혼이 그 형상을 입습니다. 육과 혼은 생각, 사고 혹은 행실까지 거의 비슷합니다. 구약 말씀을 들으면 혼도 영도 육도 구약인으로 형체가 변화되고, 신약 말씀을 듣고 행하면 신약의 육과 혼과 영으로 변화됩니다. 그러면 성약 말씀을 들어야, 이 성약 말씀을 들어야 성약의 육과 혼과 영으로 그 모양 형상을 이루어, 이루어 같은 급의 영계에 갑니다. 자기 영체, 혼체, 육체, 육체의 형상이 변화될 때 말씀대로 변화됩니다. 고로 하나님이 새 시대마다 보내는 자는 말씀, 말씀을 가지고 옵니다.